새벽 기도로 나오신 샘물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시간 샘물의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살아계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날마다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샘물 행복 축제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 행복, 예수 사랑으로 사람을 남기는 샘물교회 되게 하옵소서. 온 목장 식구들이 예수님으로 인해 행복하게 하시고 온 목장이 VIP에게 사랑을 전하며 사람을 남기는 목장 되게 하옵소서. 샘물 행복 축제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한 영혼과 가정과 지역이 살아남을 경험케 하옵소서. 샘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늘 소망을 갖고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현실의 고난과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시며 다시 일어설 힘과 능력을 더해 주옵소서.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을 이어가는 공동체 되게 하시고 사랑과 섬김으로 서로를 세워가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나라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아멘. 사랑을 베푸시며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자들에게 아낌없이 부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와 긍휼로 온 땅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하시고 나라와 다음 세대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믿음의 세대가 날마다 성장하고 성숙함을 보게 하옵소서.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시며 열방을 향한 마음을 더해 주옵소서. 단기 봉사를 준비하며 모이는 순간마다 은혜를 더해 주시고 열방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알게 하옵소서. 복음을 들고 달려가는 선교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때마다 도우시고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케 하옵소서. 선교의 현장마다 기쁘고 감사한 소식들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경험하고 나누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성경 말씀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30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9장 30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앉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받을 말씀, 이 제목으로 말씀을 받도록 할 텐데요. 세상과 다른 힘의 원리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두 번째로 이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고, 이 장면 이제 넘어가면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보다 누가 큰 자인가, 누가 영광을 얻게 될 자인가, 거기에 대해서 서로 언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로 통치를 이제 시작하실 때에 그 사람들 중에서, 그 제자들 중에서 가장 크고 가장 권세를 가진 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이라는 것은 이 제자들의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세상과는 다른 힘의 원리에 대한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힘의 원리인데요. 자, 그렇다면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의 힘의 원리는 무엇인가요? 자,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의 힘의 원리, 자, 이 단계에서부터 전혀 다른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내려놓음으로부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려놓는다의 정반대의 단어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반대의 예가 생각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욕심이라든지 높아짐, 포기하지 않음, 등등 이런 여러 단어가 있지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보면서 보여지고 있는 내려놓음의 정반대의 단어는 바로 두려움입니다. 오늘 말씀 32절 우리가 함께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이 말씀 구절을 제가 보고 묵상하면서 들은 한 가지 생각은 바로 이거였어요. 왜 제자들은 예수님께 다시 질문하는 것을 두려워했을까? 이미 첫 번째 이제 죽음과 부활에서 언급을 하실 때 베드로가 말했다가 한번 혼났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도 다 이것을 봤기 때문에 질문하기 두려워했을 것이다. 물론 그런 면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이어지는 그 다음 장면을 보면은 이 제자들이 묻고 또 두려워한 진짜 이유가 나타납니다. 33절과 34절 말씀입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이제 임할 때 어찌 보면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던 우리가 높게 될 것이고, 그 높았던 우리들 중에서 누가 가장 큰 자가 될 것인가, 또 누가 영광을 얻고 누가 힘을 얻게 될 것인가, 이걸 두고 제자들이 싸웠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생각하기에 예수님 사역의 마무리는요, 배신과 죽음, 그런 일반적인 패배의 요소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세상을 다스릴 왕이 될 것이다. 그러면은 그때 우리가 어떤 자리를 얻게 되고 어떤 영광을 얻고 어떤 힘을 얻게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초점을 맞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묻기가 두려웠던 것입니다. 한 번 더 내가 물었다가 예수님의 희생과 죽음이 확정되이 된다면 자신들이 꿈꾸고 바라왔던 그 영광, 또 그 힘, 그게 다 물 건너가니까 감히 선생님께 물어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이 제자들이 여러 가지를 배웠지만 아직 세상에 대한 힘의 원리를 내려놓지 못한 것이죠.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힘의 원리, 그 원리의 시작은 바로 이것을 내려놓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다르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정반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힘의 원리는 잡아야 됩니다. 힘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놓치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기회를 놓치게 됐을 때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내가 만약 힘을 잃어버리면 어떡할까? 내가 이 기회를 잃어버리면 어떡할까? 두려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일화입니다. 한 부자 청년이 이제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 선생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제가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자 예수님께서 방법을 알려주세요. 주께서 알려주신 계명을 지켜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예, 선생님, 제가 그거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잘 지키고 있습니다. 혹시 더 필요한 것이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세요. 너가 가지고 있는 그 재물을 다 팔아서 나눠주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이를 들은 청년의 반응이 이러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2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자신이 쥐고 있는 이 돈의 힘을 내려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하시는 것, 단순히 부자는 천국 가기 어렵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손에 쥐고 있는 힘과 영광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그걸 내려놓지 않는다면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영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모든 힘과 능력을 버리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해 주는 것은 우선적으로 이 힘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고 낮은 곳으로 가신 예수님의 힘의 원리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세상과 다른 힘의 원리 두 번째인데요, 겸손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중하고 있었던 그 힘과 영광의 자리, 이 영광의 자리에 대해서 우리가 욕심을 내려놓았다면은 그 다음 단계, 넥스트 스텝은 돌아서서 가장 낮은 자리인 겸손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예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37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죠. 우리 눈에 보이는 가장 작은 자를 영접하면 가장 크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아이들 보면 너무 귀엽습니다. 또 순합니다. 그리고 또 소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 된 입장으로서 또 할머니, 할아버지 된 그 입장으로서 더 챙겨주고 싶고 우리 아이들을 더 섬겨주고 싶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요. 그러나 이때 아이들은 그런 챙김의 대상이 아니었고요. 가장 작은 자였어요. 성경은 뭐 인원을 계수할 때, 카운트할 때도 아이들은 세지 않습니다.
요즘은 학업 환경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만 보더라도 굉장히 똑똑하고 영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아이들은 이런 교육 환경이 없었습니다. 요만한 꼬맹이가 알면 뭘 알겠습니까? 또 지혜로워봤자 몇십 년 살아온 어른들보다 지혜롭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어린아이는 사회적으로 가장 작은 자였습니다. 이런 아이를 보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섬기는 것은 곧 나를 섬기는 것이다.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겸손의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나의 높았던 그 눈높이, 나의 높았던 마음을 낮추고 낮은 자세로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겸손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요, 내가 앞서 있다, 나는 앞선 자이다, 이런 마음을 놓아야 합니다. 우리 35절 말씀 함께 볼까요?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내가 상대보다 앞서 있다, 내가 저 사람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낫지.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이거 교만한 마음이겠죠. 저는 영화 설국열차를 굉장히 인상 깊게 봤는데요. 이제 영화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빙하기가 와가지고 이제 달리는 그 긴 열차 말고 바깥의 세상은 다 이제 멸망한 그런 세상이에요. 그래서 그 열차라는 세계에서 한 칸 한 칸, 그 열차 칸 한 칸 한 칸이 곧 신분입니다. 머리칸으로 갈수록 이제 신분이 높아지고 꼬리칸으로 갈수록 신분이 낮아서 처참한, 처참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인상 깊게 본 장면은 어떤 장면이었냐면 맨 뒷칸에 바로 앞칸이에요. 뒤에서 바로 앞칸인 것이죠. 이제 맨 뒤에서 2등인데도 맨 뒷칸 그 사람들을 보고 이제 동병상련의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한 칸 뒤에 있는 사람들을 진짜 벌레 보듯이 무시합니다. 자신이 한 칸 앞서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한 칸 앞에 가는 것에 대해서 모든 것을 걸고 끝까지 사모하게 됩니다. 전부를 겁니다. 이처럼 세상이 가지고 있는 힘의 원리는 한 칸 위를 사모하고 한 칸 아래를 무시하는 그런 교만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에 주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나를 낮추고 나의 시각을 낮춰서 가장 작은 자를 섬기고 바라보는 겸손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고, 이 겸손의 마음으로부터 예수님을 영접하고 우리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겸손의 눈으로 나의 그 시각, 높았던 시각을 낮추고 우리 보내주신 사람을 돌보고 바라볼 수 있는 샘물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세상과 다른 힘의 원리, 그 마지막은요, 섬김입니다. 우리가 힘과 영광스러운 그 자리를 사모하는 욕심, 그 욕심을 내려놓고 겸손의 마음으로 나보다 낮은 자들을 바라볼 준비가 되어 있다면은 여러분, 그 실천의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섬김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35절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이 제자들이 영광의 자리를 놓고 서로 쟁론하고 싸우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해결책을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영광을 얻고 싶니? 내가 방법을 알려줄게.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 하면 반대로 끝으로 가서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얻을 수 있다. 답을 주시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얻으려면 섬김이라는 것을 받는 자리, 남들이 다 섬겨주기를 바라는 그런 자리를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너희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너에게 임한다. 섬기는 자가 되어야만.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높으신 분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자리, 가장 낮은 자리로 가셨고요. 제자들의 발을 먼저 씻기면서 섬김의 본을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서 이와 같이 말씀하고 계세요. 요한복음 13장 13절과 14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를 섬긴 것 같이 너희도 섬겨라. 누가 먼저 섬길 것인지 서로 그렇게 눈치 보지 말고 먼저 낮은 자리로 가라. 낮은 자가 되어서 섬겨라. 이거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섬김의 자리는 손해의 자리가 아니라 은혜의 자리입니다. 주님과 같이 동역할 수 있는 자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섬김의 자리를 통해서 오늘 성경 말씀은요, 섬기는 자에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주어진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목자의 자리, 또 교사의 자리, 우리 섬기시는 다 자리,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더 중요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는 자리, 그런 자리들이 우리 샘물교회 안에 있는 줄로 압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섬김의 자리가 정말 은혜의 자리가 되고 이 은혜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상급을 사모하는 우리 샘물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세상과 다른 힘의 원리, 그 힘의 원리는요, 힘으로써 굴복하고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섬김으로써 무너뜨리는 전복입니다. 그리스도의 통치는 세상의 힘과 권력으로 정복하는 그런 정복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반대로 그 하늘 영광을 버리고 그 높은 자리를 내려놓고 십자가라는 낮은 자리로 먼저 가시며 제자들의 발을 먼저 씻기는 섬김이었습니다. 우리 역시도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이 가르침을 따를 때 세상이 주는 그 영광, 그 힘의 원리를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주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